안녕하세요, 김예학입니다. 어, 저번에서는 삼삼 큐브 초급 공식 사 단계까지 올렸는데요. 그럼 이번에 오 단계를 맞춰야겠죠? 이번 오 단계에서는 윗면 십자가를 맞추는 것입니다. 윗면 십자가를 맞추는 것인데, 그래서 어, 어, 상황이 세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가. 그래서 상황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우선 제가 큐브, 삼삼 큐브가 두, 두 개밖에 없어서 일단 두 개의 상황부터 먼저 했습니다. 먼저 이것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니은인 상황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긴데, 음, 그래도 외우다 보면은 거의 쉬울, 쉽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니은의, 이제 니은 위치를 이제 왼쪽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이쪽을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쪽을, 그리고 공식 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면은 이렇게 십자가가 맞춰집니다. 이번에는 또 일자가입니다. 일자가 있습니다. 일자가. 이런 모서리 조각들은 지금 상관하셔도 어차피 나중에 윗면을 다 맞출 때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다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좀 더 쉽습니다. 그냥 일자를 이렇게 두시고 이쪽이나 이쪽을 봅니다. 그리고 공식 사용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엔 좀 짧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다 맞출 수 있고요. 또 공, 예비 공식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는 어, 그게 어떻게 만들었더라? 어, 네. 이렇게 점자가 하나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점자만 있습니다. 그냥 그때는 아무 쪽이나 보고 이렇게 아까 방, 어, 방금 썼던 거랑 좀 다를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하시면은 이렇게 니은자가 나옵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니은자가. 아까 그래서 또 이 공식을 쓰면은 또 이쪽을 보고 아까 그 위치대로 또 그렇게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시면은 이렇게 십자가가 맞습니다. 이상으로 삼삼 큐브 초급 공식 오 단계를 마치겠고요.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김리학이었습니다.